샬롬! 행복한 사랑의 친구들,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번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올 한 해 우리 행복한 사랑교회가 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작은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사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불안한가요? 초조한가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 나아가는 길은 과연 어떠한 길일까요? 불안해하고 초조하면서 우리가 걱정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또 결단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 백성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행복한 사랑의 모든 친구들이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이러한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샬롬! 다 같이 큰 소리로 말씀 제목을 외쳐볼까요? 불안한가요? 초조한가요? 오늘 주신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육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지난주에 살펴본 레위기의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나요? 우리의 마음대로 드려도 되나요? 아니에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서 분향을 했어요. 그런데 이 직무는 대제사장만 할 수 있는 일인데 자기들 멋대로 행하고 말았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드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심으로 예배해야 하는 것을 잊지 맙시다.
자, 그림을 볼까요? 슛! 골인! 멋진 운동 경기를 생방송으로 볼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아마도 마음을 졸이면서 보게 될 거예요. 올림픽의 결승전이라든지 월드컵 결승전 같은 중요한 경기라면 더욱더 가슴을 졸이게 되겠죠. 그런데 그 중요한 경기를 재방송으로 다시 본다면 어떨까요? 걱정하거나 조마조마하지 않아도 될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미 경기 결과를 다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그 약속은 상황과 환경 때문에 바뀌거나 취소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지요. 이스라엘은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 근처에 도달했어요. 지피지기면 백성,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죠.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적이 누구인지 또 어떤 전력을 가졌는지 적의 상황을 살피는 것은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모세는 열두 지파에서 한 명씩 정탐꾼을 뽑아 가나안 땅으로 보냈어요. 열두 정탐꾼은 가나안 땅 곳곳을 사십 일 동안 정탐했지요. 가나안 땅을 정탐한 결과는 어땠을까요? 정탐꾼들은 모세와 백성 앞에서 보고한 내용은 과연 그 땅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란 것이었어요. 사십 년 동안 척박한 광야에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보고를 들으면서 얼마나 설레었을까요? 그런데 정탐꾼들의 보고에는 반전이 있었어요. 민수기 십삼 장 이십팔 절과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러한 보고는 정탐꾼 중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열 명의 공통된 보고였어요. 분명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지만 그곳을 지키는 아낙 자손은 거인이었고 군사력도 막강했어요. 또한 그들이 살고 있는 성은 아주 크고 견고했지요.
열 명의 정탐꾼의 눈에는 이러한 가나안 땅의 현실이 보였고 아무리 보아도 이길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한 것이에요. 여기까지 오기는 했지만 그 현실 때문에 너무 불안하고 초조해졌어요. 그리고 그들의 보고를 들은 백성들은 낙담하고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모세에게 원망을 쏟아냈지요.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친구들, 우리도 그런 현실을 보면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들어요. 때로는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하겠지요. 하지만 믿음의 성도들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절망하고 포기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기 열 명의 정탐꾼과는 다른 의견을 가진 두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열 명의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신들의 옷을 찢으며 말했어요. 본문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렇게 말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돌로 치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에서 모든 백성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은 약속을 믿지 않는 정탐꾼들과 백성들에게 노하셨어요. 민수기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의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을까요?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민수기 삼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십 세 이상 장정만 육십만이었어요. 어린이들과 노인들, 여자들까지 합하면 모두 이백만 명이나 되는 큰 무리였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모두 다 죽고 살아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사람은 오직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뿐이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의 거인 같은 아낙자손도 견고하고 큰 성읍도 두려워하지 않았지요. 크리스천이 살아가는 길은 하나님 나라를 찾아가는 머나먼 여행이에요. 때때로 눈앞에 닥친 답답한 현실과 예상치 못한 환경 때문에 초조하고 불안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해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행복한 사랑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 갈렙처럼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우리 사랑교회 친구들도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두려움과 걱정을 모두 물리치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